매년 열리는 만두 경연대회를 앞두고 만두 브라더스에게 뒷골목에서 얻어터지고 반깁스를 하게 된 장룡 사부.
から選ばれた今年こそ
카리스마의 장룡이지만 2대1은 무리였나 보다. 장룡을 대신해서 출전한 비룡은 만두 브라더스의 불꽃만두에 고전을 면치 못한다. 그때 한 어르신이 접근하여 만두를 맛본다. 갑자기 눈을 번쩍 뜬다. 몸이 붕 뜨는 것을 느끼더니 아까부터 풍겨나오던 향기의 비밀이 뭔지 알겠다는 어르신.
え、
만두를 구울 때 육수를 첨가한 사실을 알아낸다.
はい、その通りです。皮にも 味の工夫を しようと思って、豚 の骨を多く煮 込んだ豚骨のスープを使ったんです。
만두피에도 맛을 들게 하기 위해 돼지뼈로 끓인 사골 육수를 썼다며 이실직고하는 비룡. 거기에 추가해서 먹을 때 끈끈하지도 않고 텁텁하지도 않은 개운함을 보니 반죽에는 그것을 쓴 게 틀림없다며 참마를 쓴 것을 알아맞힌다. 슬슬 어르신의 정체가 궁금해진다. 먹을 때마다 새로운 맛이 느껴진다며 손은 사르르르 녹고 육즙은 팡 터지는 데다 맛은 얼큰하단다. 리액션만 보면 만두를 먹은 게 아니라 팔에 주삿바늘을 꽂은 게 아닌가 싶다. 이번에도 비법을 알아챈다. 고해성사하듯 비법을 늘어놓는 비룡.
これは本油だれ に漬け込んでおいた豚の背脂な んです。
홍유장에 절여놓은 돼지기름을 만두소에 넣으면 굽는 동안 녹아서 만두 전체의 맛이 스며들어 매콤한 맛이 빈틈없이 퍼지게 된단다.
あん に入れておいたこれ が焼いた時 に熱で溶け出してあん全 体を潤し、タレの辛さがま んべんなく広がるんです。
과연 사실일까? 그리고 이 어르신은 누구일까?
困ります、ローエン大使。
고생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비룡의 돼지 만두가 완성이 됐습니다. 홍윤장에 절인 기름도 넣고 그리고 육수를 직접 내서 이렇게 아까 보셨죠? 쭉 스며들게 했습니다. 이 약간 피가 찐득찐득해졌어요. 이 돼지 육수 때문에. 군만두 치고는 광이 상당하죠. 이게 돼지 육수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조, 돼지 해조.
네. 아,
어? 먹어봅시다.
네.
반짝반짝하죠? 해조가 방금 물었는데 육즙이 막 터져 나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전에 넣었던 기름은 없어지고, 근데 여러분 이게 약간 이 겉에 보시면 약간 반짝반짝하면서 약간 찐득찐득하거든요. 만두 피가 약간 고구마 마탕처럼 돼지 육수로 완전히 코팅이 됐습니다.
음,
이게 지금 맛도 응축된 그 돼지 육수의 맛이 나면서 기름을 넣어서 약간 고소하면서 약간 매콤한, 정말 잘 어울립니다. 아, 이 돼지 만두 정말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 비룡이 이거는 진짜 인정해야 되겠네. 너무 맛있네. 양만 파는 줄 알았더니 맛있게 만들었네. 자, 하나 더 먹어봅시다.
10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돼지 육수가 요거는 약간 좀 늘어붙었네요.
얘는 괜찮아요.
자, 맛있겠다 그래도. 와, 이거 보시죠. 이게 안 떨어집니다. 이게 찐득찐득해가지고. 자, 여러분, 이 안에 아까 전에 기름 넣었던 거 있죠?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매콤함하고 만두피의 고소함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팔아도 되겠다 이건 진짜. 만두피가 조금 약간 더 쫄깃쫄깃한 느낌이 있네.
쫄깃해요.
자, 여러분, 오늘은 비룡의 돼지 만두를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사실 이게 뭐가 맛있겠냐면서 깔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약간 좀 어리둥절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짜식 좀 하네요, 역시. 자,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하하. 뭐가 돼지만두냐. 내가 끝장내주겠다.